지금 무말랭이 두 개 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어, 손 시릴 것 같아.
이거 끼고 해.
응? 어,
어떻게 크게 썰어야 되지?
응, 좀 두껍게 썰어야지.
이렇게 반 잘라?
아니, 이렇게 자르면 이 사람 더 힘들지?
먼저 해봐.
아이고, 두께가 요 정도?
이게 말르면 많이 쫄아들지 않아? 두껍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치? 아니야, 그래도 이 정도 해.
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아?
어, 이 정도 해야 돼.
그래서?
무가 크니까 너무 얇게 썰어졌다, 썰면서. 예, 당신 낯질하듯이.
안 되네.
그 정도면 잘하는 거야. 무 너무 커.
너무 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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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깍두기지.
똑같지, 그거나 이거나.
아유, 안 되지.
너무 커?
이런 거 안 돼.
반 더 잘라?
적당한 아니라니까.
이게 쫄아들면 저기 아니야?
이게 나중에 불잖아. 아, 이게, 이게 뭐야.
나중에 불어?
그럼 또 이거 씻으면 불지. 아니, 자, 모델, 모, 모델을 하나 줘야 돼, 모델.
그 하나 줘봐.
<laughs> 그래, 자리가 불편한 거. 그 차라리 여기 할래?
아니야, 괜찮아.
거기, 거기 하는 것도 없나?
응. 근데 너무 길쭉한 거 아니야? 길지 않아?
줄어들잖아.
줄어들어?
아니, 다른 거 줄어든다.
다시, 다시 원위치 된다며?
원위치는 아니어도 저렇게 하면은 안 돼. 그럼 나중에 쟤는 안 말라. 크기가 너무 안 맞으면. 얘가 만약에 저기 한다 그러면 좀 얇게 썰으면 되잖아. 좀 넓다. 그러면 얇, 얇, 얇게 썰어.
어, 지금 무말랭이 다 해가지고 말리고 있어요. 어, 다섯 시부터 시작해서 지금 두 시간 동안 썰어가지고 지금 이 채반으로 지금 열 개가 나왔네요. 와, 어, 무 냄새. 어, 무 냄새 너무 좋다. 내일 아침에 말려서 가져가려고 지금 열심히 말리고 있습니다. 지금 이 건조기로 무말랭이를 말리면 굉장히 색깔도 이쁘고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어, 밖에서 말리는 것보다는 어, 집에 여기 건조기로 말리는 게 어, 색깔도 이쁘고 맛도 어, 제가 아, 맛은 잘 모르겠네요. 제가 밖에서 말, 어, 나중에 무말랭이 해서 무말랭이 반찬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지금 다 담았어요. 다 담고 나니까 어, 이 봉지로 어, 이거는 가득은 아닌데 한 네 뭉, 네, 네 봉지 정도 나왔어요. 어, 무 진짜 많이 했는데도 말리고 나면 이렇게 확 줄어들어서 무에는 수분이 얼마나 많다는 거예요. 그쵸? 어, 이거 말리고 나니까 요만큼밖에 안 되네요. 그러니까 무말랭이 사 먹으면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절대 비싼 게 아니더라고요. 제가 해보니까. 어, 저는 좀 도톰하게 잘라가지고 지금 딱 봐도 말렸는데도 도톰한 게 도톰해 보여요. 근데 이게 얇게 썰면 말렸을 때 막 부러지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도 도톰하게 잘랐는데 잘 말라서 이제 무말랭이 잘 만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